안녕하세요. 스타렉스 트렁크 장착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 케이스를 먼저 보시면 이쪽 끝쪽에 65mm, 여기 75mm, 여기 16mm로 브라켓 체결해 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65, 75, 75, 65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대보시고 요 유리랑 요 하대 끝에가 요 블라인드가 지나갈 정도만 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한 4cm 정도만 떨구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운데에 먼저 고정을 해주시면 되세요. 가운데는 19mm입니다. 19mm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양 끝에 그 다음에 가운데 양 옆에 75mm 쪽 박아주시면 돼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요거 손잡이를 단다고 케이스가 좀 뒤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. 약간. 그래서 조금 앞에가 조금 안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블라인드를 줄을 다 풀어 주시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 암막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은박 코팅이 있죠. 이렇게 한번 올려봐 주시고 좌우에 빈 공간 있나 없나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브라켓에다가 앞에다가 살짝 걸쳐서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딱 소리 날 때까지 눌러주시면 되고 이렇게 올려서 업체들이나 고객님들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여기 유리 이 끝나는 부분이라고 여기다 이렇게 장착하시는 분들 계세요. 지금은 제가 끝까지 올렸으니까 가려지잖아요. 근데 요게 요 사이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만큼이 뜹니다. 그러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보여요. 요걸 약간 앞쪽으로 해가지고 앞쪽으로 체크를 해서 요 블라인드 끝나는 부분, 요 끝나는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. 벌려서만, 너무 많이 벌려서만 안 하시면 돼요. 조금 벌어지는 건 상관없는데 너무 많이 벌리지만 않으시면 돼요.
거기다 피스를 박아주시고, 피스 박을 때는 이 케이스를 빼시면 여기 배선 지나가는 게 보일 거예요. 그거 확인하시고 하시면 되세요. 대부분 이 앞쪽으로 들어가니까 앞쪽 배선 안 잘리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줄을 잡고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때, 그러면 이 줄하고 이 줄하고 똑같게 길이 하시면 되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잡아서 두 줄 길이가 똑같게 해서 요 끝에다가 한번 묶어주시면 돼요. 또 실수 많이 하시는 게, 이게 배송된 상태에서 처음부터 그냥 딱 꽂고 시작하시는 분이 계세요. 그럼 스프링이 한쪽으로 쏠려서 한쪽이 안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. 한쪽 체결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쪽은 한 5cm 정도 여유를 주시고 하시면 돼요. 지금 암막 원단이 조금 더 뻣뻣하기 때문에 조금 더 주셔도 되고, 근데 최대 한 6, 7cm 이상 넘어가면 안 됩니다. 너무 뻑뻑하지 않을 정도로만 하시면 되세요. 그리고 자르기 전에 묶은 다음에 그 묶은 매듭을 여기다 딱 대보세요. 끝에다가. 그 다음에 올려보시면 돼요. 한 번에 자르면은 복구가 안 되니까 자르기 전에 한번 묶은 다음에 올려보고 확인한 다음에 잘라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고, 이제 체결을 해주시고, 손잡이를 끼워주실 건데, 손잡이를 끼기 전에 동봉되어 있는 요 스펀지 테이프 있을 거예요. 요거를 한 1cm 정도, 요 정도 폭으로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주셔도 되고 여기 끝에다가 붙여주셔도 돼요. 이제 손잡이가 닿으면서 딱딱딱딱 소리 날까봐 붙여주는 거거든요. 다른 데는 크게 상관이 없는데 트렁크 쪽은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붙여서 이렇게 볼록 올려나온 데가 위로 가게 걸쳐서 올린 다음에 눌러주세요. 그냥 이 상태에서 끼면은 원단이 같이 찝힐 수가 있어요. 그거만 조심해 주시면 돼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흰색이에요. 암막 흰색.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.